下一步，
한 일곱 시간 어, 기차 타고 프라하 역에 내렸는데요. 이제 나가서 이제 숙소를 가면, 오면서 예약을 해서 좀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국경 넘는데 뭐 아무런 뭐 검사하는 것도 없고 뭐 백신을 검사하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독일에서 독일 가듯이 자연스럽게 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안녕하세요. 여기는 체코 프라하입니다. 어, 한 여행 온 지 지금 십 일이 지났는데 십 일 만에 처음으로 이 햇빛을 보고 따뜻한 날씨를 느끼고 있어요. 지금 여기가 한 십이 도 정도 되는데 너무 추운 데 있다 보니까 왜 이렇게 따뜻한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그 카를교 쪽을 한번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뭐 이런 게 길에 깔려 있냐 여기는. 어, 여기가 이제 카를교 입, 초입인 것 같은데 여기 브릿지 타워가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이제 멀리 보이는 프라하성이 있고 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멋있다. 아까 해가 떴는데 해가 져가지고 다시 뭔가 이 다리 양쪽으로 계속 이 조각상들이 있어서 멀리에는 이제 저 옛날 건물들, 빨간 지붕의 옛날 건물들과 멀리서 성이 이 다리에서 한눈에 보이니까 그 옆에는 이제 강이 흐르고 너무 예쁘네요. 이게 체코인가? 뭔가 딱 중세 시대로 돌아온 듯한 느낌? 내가 이제 여기서 말만 타고 다니면 될 것 같아. 아, 이제 다리를 건너오니까 여기 다 무슨 중세 마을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여기는 진짜 다 엄청 오래된 건물인 것 같은데 일로 가볼까? 이런 데 샵이 있네. 그러니까 옛날 이 성벽들을 다 사용한다는 게 신기하다. 아직까지도. 가게가 있잖아. 뭔가 누군가가 소유를 하고 렌트를 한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게 진짜, 진짜 신기하네. 아, 이 성은 뭐야? 이게 프라하 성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저기
그니까 저기 이것도 뭐 성이 있냐?
성이 뭐야 하기 하라 뭐야라고 하기에는 <laughs> 성이 너무 많아.
그니까 얘네 옛날에 어떻게 살았길래 이런 게 엄청 이렇게 많은 거지? 와, 여기 성 올라가는 언덕을 엄청 올라왔더니 이렇게 멋있는 view가. 하...
이백오십 코루나에 사고 들어왔습니다. 어? 한국말 있어. 구왕궁. 오디오 가이드도 빌리려 했는데 안 된다 그러네요. 왕관이랑 이 지팡이. 이거는 뭐야? 이거 웜즈에 나오는 폭탄인데. 여기는 이제 성 안에 감옥이라고 하네요. 와, 에버랜드 같아.
중세 감옥이.
중세 감옥. 오, 이거 뭐야? 여기부터 볼까? 좀 무서운데. 와, 고문기계 여기 또 있다. 이렇게 막 묶어놓고.
고문하는
와, 이거 뭐야? 뭐야? 관이야? 아, 아니네. 안에 다 가시들이 있어서 가다 놓고 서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기대지도 못해.
아,
맞지? 생각하는 <laughs> 진실의 방인가 봐, 여기가.
이게 진실의 방이야.
<laughs> 진실의 방. 진실의 방으로. 이게 뭐야?
이게 묶어놓는 건데 이름이 바이올린이야.
바이올린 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이게 목, 팔 두 개 이렇게 하지 않을까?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니, 목하고 앞으로 일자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아, 이렇게?
어, 어, 어. 그렇게, 그렇게.
아, 이렇게 묶어져서.
어. 우리나라도 그 막 사극 보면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좀 더 힘들 것 같아.
<laughs> 여기를 가볼까? 아야. 지하 던전 입장. 오, 해골 사람 모양으로.
어, 무서워.
아,
불 태우는 건가 봐.
아니야, 여기 그거야.
뭐야?
구덩이야.
어?
구덩이야. 엄청 깊은. 돈, 돈 엄청 많이 떨어져 있네. 엄청 깊은 구덩이야. 해놓고 이제 떨어뜨린다고 협박을 하는 거지.
아, 돌 올라오는 게 아니구나.
어. 여기, 우와, 이걸로 이제 목에다가 이렇게 걸어놓고. 지금 불 떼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지지고.
일단 이게 너무 아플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옷도 안 입을 거 아니야.
<laughs> 어, 여기는 그 다음 대기순번.
<laughs> 아, 그치, 여기 다음.
다음 대기순번도 여기. 아, 너무 아프네.
이게 체코 전통 음식. <clears throat> 약간 족발? 한국으로 하면 족발이랑 이거는 굴라쉬. 아, 힘들어.
음.
오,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네. 음, 약간 카레.
너무 맛있네요.
<clears throat> 이게 무슨 맛이냐면 약간 카레 맛이 나는데 훨씬 더 카레보다 맛있는데 어떻게 말해야 되지? 그러니까 고기 엄청 고기 습이고 고기 맛이 엄청 많이 나고 고기도 부드럽고 살짝 매콤하고 그런 것 같아요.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게 생겼다.
오, 자르기 힘들다.
와사비. 와사비 같아. 맛이.
와사비네? 슈바인학센이랑 되게 비슷하다. 익숙한 맛이야. 와, 여기에 맥주가 일곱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아저씨가, 옆에 아저씨가 이게 제일 맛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Hello.
Na zdrowie.
Na zdrowie.
Na zdrowie.
Na zdrowie.
Na zdrowie.
He wants to be the famous, famous uh, YouTuber. We have to know his channel because then we have we can subscribe.
Show him your channel.
Italy? I never, I never.
Spain, Spain. This is the destination that we're gonna stay for the
Famous uh, YouTuber and
Yeah, yeah, yeah.